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소원하나 우리가 연약하여 아버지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분초마다 가르쳐 주셔서 진리 가운데 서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힘을 덧입어 아버지 오늘 주어진 하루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알기에 주 앞에 간구합니다. 이 아침에 크고 작은 문제 주 앞에 아뢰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쫓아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백이십 장, 사백이십 장 너 정결케 위해 찬송하겠습니다. 너 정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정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살려 저 천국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케 하며 그 산당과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였으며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그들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예르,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더라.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행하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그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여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시야 왕의 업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상반부를 다루고 있는데요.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중요한 건 나이입니다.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며 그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삼 절에 보면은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위에 나갈 때 여덟 살이었고 어, 지금 팔 년 뒤면 열여섯 살이죠. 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뒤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나이가 열여섯 살, 열여섯 살 되었는데 그 앞에 어떤 표현이냐면 아직도 어렸는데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합니다. 왜 나이를 기록했을까요? 그가 이뤄낸 종교적인 업적 때문에. 종교적인 업적, 다시 말하면 신앙의 몸부림 때문에 기록한 거죠. 열여섯 살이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 조금 더 나이 먹어서 뒤에는 스무 살이 되는데요. 스무 살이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을 이뤘다라는 겁니다. 요시야가 이룬 종교 업적은 본문에 소개된 대로 삼 절에 본 중간에 보면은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사 절에 보면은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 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서 그 제사를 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렸다라고 됩니다. 오 절에 보면 제사장의 뼈들도 제단 위에 불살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케 했다라고 하고요. 칠 절에 보면은 제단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리고 태양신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됩니다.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 해가 되던 때 물려 무려 육 년 동안이나 남유다 전반에 걸쳐서 바알의 제단들과 우상들을 제거했고 성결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을 또 정결케 하고 외부 내부 또 수리도 하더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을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어, 뭐 아세라상을 찍었다, 뭐 바알상을 뭐, 어, 제거했다, 제단을 없앴다, 뼈 빻았다, 이런 이야기. 요시야 왕이 참 대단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닙니다. 당시 남유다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주일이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매일같이 들으면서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얼마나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는 곳마다 뭐가 있습니까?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제거하고 철거하는 그 일에 수년이 걸립니다. 개개인마다 얼마나 뼛속 깊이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는가, 얼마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가를 지적하기 위해서 요시야가 이루었던 그 일들, 제거했던 일들을 나열해야만 했다라는 겁니다. 요시야 왕의 통치 시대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한 치 앞도 내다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강대국 앗수르는 조금씩 쇠퇴해 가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또 다른 신흥국가 바벨론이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애굽이 그 신흥 강대국 바벨론을 제거, 어, 견제하기 위해서 명목상 어, 앗수르를 도우려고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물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외 정세는 불안합니다. 언제 어떤 위기가 또 닥칠지 모릅니다. 내부로는 어떤 모습입니까? 온갖 죄악들이, 우상을 만들었다는 게 뭡니까? 내 편하게 살겠다는 거 아닙니까? 온갖 죄악과 부패함으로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멸망은 불보듯 뻔한 겁니다. 이제 요시야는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선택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단서가 있습니다. 제가 제목으로 달았던 건데요. 삼 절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입니다. 삼 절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세상의 힘이 남유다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고 바알과 아세라가 남유다를 지켜주는 것 아니고 우리의 개인의 삶마저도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인생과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소망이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시야가 고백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는 겁니다. 다윗의 하나님입니다. 다윗의 하나님.
왜 다윗의 하나님일까요? 다윗의 하나님. 요시야가 바라보는 다윗의 하나님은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불신자에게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입니다. 불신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정욕대로 내버려 두사 심판하실 하나님이시고요, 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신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요, 아버지이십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존재가 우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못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면, 비록 우리가 잘못 살고 하나님을 놓아버렸다 할지라도 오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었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실 것이라. 호세아의 이야기죠. 잘못하면 돌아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을 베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식이 잘못한다고 관계를 끊는 부모가 없듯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그 아버지 되심이라고 하는 책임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는 자의 관계를 끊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요시야가 바라봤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인 겁니다. 이 나라가 곧 절체 위기의 순간에 왔습니다. 잘못된 거죠. 하나님을 잘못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돌아가고 싶은 겁니다. 왜? 하나님은 얼마든지 회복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다윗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도 신앙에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도 왕이 되어가는 과정에 불안하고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나바리라고 하는 한 부자가 자신을 모욕할 때 칼을 들고 달려갑니다. 근데 누가 막아섭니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막아서죠. 왕이여, 그러지 마십시오, 이겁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그 어, 아비가일의 그 말을 듣고 칼을 거둡니다.
왕이 되어서는 어떻습니까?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합니다. 그리고 우리아를 죽입니다. 그런데 나단의 책망을 듣고 다윗은 돌아섭니다. 여기서 이야기 핵심이 뭘까요? 다윗도 넘어지고 실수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그래서 왕이 되어서 나중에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고백했던 그 고백이 시편 이십삼 편이죠. 제일 마지막에 육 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히 나를 따르리니, 하나님이 버리지 않은 걸 제가 내 인생을 통해서 봤습니다. 이겁니다. 요시야가 붙들었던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실수했습니다. 무지해서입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인생 가운데 은혜 베푸기를 멈추지 않았던 그 하나님이 지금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요 남유다가 섬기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이 찢으셨으면 다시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으면 싸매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게 종교개혁의 핵심인 겁니다. 마지막 몸부림이었던 겁니다. 마지막 몸부림. 요시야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남유다는 결국 멸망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하나님은 너그러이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이셨건만 남유다는 돌아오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 경계선에서 지금 요시야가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요시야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요시야가 의지한 하나님은 붙잡은 손 결코 놓지 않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무거운 인생의 짐들이 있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는 이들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놓쳤다 할지라도, 혹시 믿음이 식어서 삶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그대로 가면은 끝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이 회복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기다리시고 싸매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불완전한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과 복을 다시 누리게 하옵소서. 이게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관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또 그 복된 길로 돌이키시고 그 복된 길 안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회복, 은혜, 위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어린아이의 파국으로 달려가는 이스라엘 바라보며 남유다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며 다시 한번 주를 붙잡고 나아가는 요시야를 봅니다. 그가 이런 큰 어마어마한 많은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을 이룰 수밖에 없었던 건 몸부림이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만 살 수 있고 소망이 있고 위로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주 앞에 간절히 몸부림으로 세대 거센 물결에 대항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동일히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고, 그리고 내가 회복시켜 주겠노라고. 주님, 성경에 기록되어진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겠습니다. 이제 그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 아픔, 눈물, 좌절, 슬픔을 주의 생명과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주의 이름을 불러 간구합니다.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당신의 백성들 한 영혼 한 영혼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끊임없이 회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내미신 손, 깨닫게 하시는 손, 붙잡게 하시는 손 외면치 않고 하나님의 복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차마 부르짖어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지혜 주시고 그들에게 영안을 열어주시고 심령 깊은 곳에 울림을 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신 그 복된 자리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월요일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하나님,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반세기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교회를 세워가셨습니다. 수많은 구원의 영혼들 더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시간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기 원합니다. 시마다 때마다 매 사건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이 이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시고, 또 이곳에 발걸음을 내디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위로받으며 소망을 얻어 주의 백성으로 서는 그런 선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강단을 축복하시고 이제 십일월 팔일에 임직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큰 결심으로, 새로운 결심으로 서게 됩니다. 주님, 저들을 통하여 이 교회가 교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어, 수능을 준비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저들 인생의 주가 하나님이신 줄 알기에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아이들을 인도해 달라고 지혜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꿈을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꿈꾸는 인생 되게 해주시고 열매 맺는 그 일들 통하여 하나님 열매 맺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시간 우리 마지막 주와 함께 외치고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 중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힘내어 주여 부르짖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감당하려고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어떤 일의 성과를 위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있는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들, 주 앞에 새롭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이들, 헌신하고 눈물 흘리고 참아내며 눈물 흘리며 인내하는 모든 이들을 통해 하나님, 교회가 무엇인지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서울반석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만의 역사 가운데 동참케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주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더 깊은 간섭과 인도하심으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주를 기쁘시게 하며 주를 시원케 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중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 앞에 충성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져 주 앞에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진심을 다하여 아버지여, 사람 세우는 그 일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